자, 공성 알아보기 시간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공성 알아볼 건데요. 공성은 이 서버가 열리기 사 일차에 이제 공성이 시작됩니다. 요거 요거 핵심 도시 일이란 건데 선전포고가 가능해요. 요거 선전포고는 이제 연맹의 간부들이 이제 신청할 수 있죠. 그러면 공성을 할 수 있는데 공성은 어디서 하냐? 자, 맵에 이렇게 확대를 해보시면요, 이런 성지들이 있습니다. 여기 숫자 삼 보이시죠? 숫자 삼 있는데 요 오도 있고 구도 있어요. 어, 여기 있는데 요거 이제 난이도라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맵에는 여러 가지 이 성지들이 있는데요. 이 성지들을 먹으면서 우리 연맹이 강해지는 거예요. 이 성지를 먹게 되면 얻는 효과들이 되게 많거든요. 그리고 여기 전에 잠깐 이제 뭐 에스엘지는 어떻게 진행됩니다라는 영상으로 또 아직 안 올라갔어. 좀 있으면 올라갈 건데 그런 얘기를 좀 하긴 했어요. 자, 보시면은 요런 이제 부두, 어, 부두 표시인데 요걸 이제 넘어갈 수 있거든요. 관문이라고 보시면 돼요. 관문을 넘어가서 새로운 지역으로 넘어갑니다. 또 이걸 넘어가고 보시면 최고 왕성은 십 레벨짜리입니다. 굉장히 단단하겠죠. 굉장히 강력한 공성지입니다. 넘어가서 예, 공성을 해야 되는데 메인 컨텐츠가 공성이라 보시면 될 거예요. 어, 공성을 하기 위해서 다른 연합들과 전쟁도 하고 하는 건데 여러분들은 공성에 대해서 잘 알아야 돼요. 공성에 대해서 모르면은 어떤 디테일이 좀 부족한 연합은 그만큼 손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. 공성의 이점에 대해서 한 번 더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첫 번째로 공성은 이 중앙 성지를 먹는 목표의 게임이기 때문에 어, 목표다, 공성은 목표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, 그리고 다른 지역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어떤 교두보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외에도 이걸 눌러보시면 이런 효과를 갖고 있어요. 창병 공격 오 퍼센트, 다른 성지는 뭐 궁병 공격 오 퍼센트, 뭐 검병, 검병 공격 오 퍼센트 이런 어드밴티지 효과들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를 이제 성지를 우리가 먹을 때마다 여기 눌러보시면, 영지 눌러보시면 어, 어, 여기 있죠. 버프 총 보너스에서 요런 게 있죠. 저희는 지금 검사 공격이랑 공부, 궁병 공격이 되는 이 성지를 먹었기 때문에 이렇게 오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. 요게 이제 누적이 되는 거죠. 이 모든 연맹원에게 이 효과들이 적용되는 겁니다. 그래서 많이 갖고 있을수록 우리 연맹이 엄청나게 강해질 수 있겠죠. 자, 그런데요. 그럼 어떻게 하면 이 공성을 잘할 수 있냐? 아, 그 전에 먼저 이 얘기부터 해야겠다. 일일 보상 같은 것도 있어. 요 이 어드밴티지도 있습니다. 매일 성지에서 오는 자원 보너스. 자, 그리고 이거를 점령 보상도 있어요. 점령 보-, 보상이 이제 참여를 했을 때 이런 보상을 다섯 건이라든지 또 제국 코인이라든지 자원이라든지 이런 거 얻을 수 있는데, 거기다가 이 랭킹 보상도 있습니다. 랭킹 보상. 처치, 처치를 많이 했을 때, 그리고 어, 공성을 많이 했을 때, 내가 우리 아군 연맹원들 중에서 좀 랭킹을 많이 들었다 하면은 보상이 높아지는데요. 그러면 이 공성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좀 알려드릴게요. 자, 공성은 어떻게 진행되냐면, 자, 이렇게 봅시다. 여러분들이 첫 번째로 해야 될, 될 것은 길을 이어야 됩니다. 어, 깃발이 이어져 있어야 공성이 진행 가능해요. 한 타일이라도 예, 공성이 가능하려면 깃발이 이어져야 된다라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보시면은 저희는 지금 여기를 먹으려고 하는데 상대 연맹의 깃발이 달려있죠. 그럼 저희는 이 연맹을 없애버리고, 그러니까 깃발 없애버리고 여기를 우리 깃발로 세운 다음에 이거를 이제 그런 공략이 가능해집니다. 옆에 타일이 붙어 있어야 된다라는 거 알아두셔야 되고, 그러면 두 번째로는 이제 이거는 이제 타운 요거 있죠. 어. 이 공성지의 레벨에 따라서 좀 다른 건데, 보시면은 이 성지의 레벨이 높으면 외성이 있어요. 수도로 봅시다. 응? 여기 왜 성벽이 없지? 죄송합니다. 여기 없네. 오성으로 갈까? 오 레벨 성. 아, 여기 있네. 자, 여기 보시면 남문, 북문, 서문, 동문 요렇게 있어요. 여긴 공성 phase가 두 번 있는 거예요. 그럼 레벨 낮은 데나 저런 이제 수도는 아까 없던데, 아무튼 요런 게 보통 일반적인데요. 이 성지의 문을 이제 점거를 하고, 그 다음 문을 뚫은 다음에 다시 도시 내부를 어, 뚫어야 됩니다. 요거 이렇게 한다는 거 알아주시면 되겠고, 그리고 그 와중에 요거 초소를 먹어주시는 게 좋아요. 연맹 하실 때 이게 이제 사기 제공을 해주거든요. 이게 만약 유저성을 먹을 때는 이 방어 건물을 먼저 점령을 하시고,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냐면 phase가 총 세 번으로 나뉘겠죠. 외부 전투, 초소를 가지고 경쟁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? 이 초소가 있어야 사기가 올라가니까 요걸 먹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들어가면서 이제 공성전이 한번 시작되고, 그다음 공성전이 마지막 시작되는데, 그렇게 되면 이제 집결 전투를 여기서 하고 여기서 하고 여기서 하고 세 번을 할 겁니다. 이런 식으로 공성을 하게 된다는 거. 사기가 높으면 상대에게 좋은 어드밴티지를 많이 주기 때문에 요거는 빨리 점령을 먼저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공성 phase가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, 그럼 이제 남문을 예로 들어봐요. 그럼 여기에는 이 수비군이라는 게 있어요. 수비군이라는 게 그 내구도가 있습니다. 이 두 개를 깨야 돼요. 첫 번째 phase에서는 수비군을 잡아야 돼요. 수비군을 잡아야 되는데 이 수비군이 다 사라지고 나면 두 번째 phase로 내구도를 깎는 phase가 넘어옵니다.
이제 뭐 다른 유저의 성을 깰 때도 비슷할 거예요. 수비군을 먼저 잡고 그 다음 내구, 내구도를 까시면 되겠습니다. 보통 요런 거 할 때 이제 집결로 해가지고 많이 까게 되는데요. 수비군이 많다 보니까 혼자 돌격해서 까게 되면 얘네랑 다 싸워야 되기 때문에 병력 손실이 꽤 많을 수가 있거든요. 예, 집결로 가능하시면 들어가지고 이렇게 깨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서 깨시면은 뭐 요런 건 이제 모든 명, 병종 방어 오 퍼센트의 효과와 그 다음에 버프 효과나 이런 걸 얻을 수 있는 거죠. 여기까지 해가지고 공성은 이렇게 진행되는구나 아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뭐 많은 팁이라고 볼 수 있겠죠. 자, 공성이라는 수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
我将替父出征。
자, 공성 수치. 공성이 영웅마다 공성 수치가 따로 있어요. 이 공성은 뭐냐면, 아, 이걸 이제 보여주면서 하면 좋을 텐데 제가 공성할 때마다 영상을 찍기가 좀 힘든 상황이었어가지고 대충 말로만 때우겠습니다. 일단 아까 말씀드렸던 이 공성은 이 내구도를 깎는 데 이제 주요하게 되거든요. 만약에 내가 하목란을 쓸 거야. 하목란에서 이제 공성을 한다면 이 하목란이라는 영웅은 지금 당장 공성 수치가 팔십오 점 삼팔이잖아. 그러면 초당 팔십오의 공성 수치를 깔 수 있습니다. 내구도를 깔 수 있는데요. 그럼 이제 공성이 이 성장치가 높은 영웅들은 좀 더 많은 공성 수치를 깔 수 있겠죠. 레벨업이 될수록 그렇게 되고, 되기도 하고, 영웅마다 공성 관련된 스킬을 가지고 있는 영웅들도 있어요.
The war is my everything. I stand.
보시면 이런 거.
Empire stands.
조세핀 같은 경우는 일반 공격 후 수성의 데미지를 이렇게 준다. 굉장히 높은 점수거든요. 아까 뭐 팔십오짜리였는데 요건 일 초마다 한 번씩 뭐 일반 공격 한 다음에 때릴 수 있으니까 이십 퍼센트이긴 하지만 요런 거를 잘 조합해가지고 공성 위주의 덱을 짜신다면은 좀 더 많은 데미지를 또 줄 수 있겠죠. 아무튼 요런 식으로 적용을 좀 하시면은 도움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좀 이런 초반에 쓸 수 있는 이 어떤 영웅 조합이라든지 공성용 덱이라든지 이런 걸 좀 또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첫 번째로는 연맹 건설 요런 거 있잖아요. 어, 깃발 같은, 깃발 같은 거, 깃발이나 뭐 연맹 요새라든가 이런 거 이제 건설을 하게 될 텐데, 깃발을 가보죠. 깃발도 이 내구도라는 게 있어요. 내구도가 있죠. 내구도가 다 쌓여야 이 깃발이 만들어지는데, 이 공성치가 높은 병력들이 빠르게 내구도를 올려줍니다. 그래서 가능하면 높은 공성치, 공성치를 가지고 있는 애들을 지원을 보내가지고 공성을 높여주는 게 연맹 입장에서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겠죠. 자, 그리고 이제 또 연맹원분이 말씀 주신 게 병사는 이천오백 명만 있어도 공성치가 최대로 올라간다. 그러니까 병사 수치에 따라서, 병사의 어떤 양에 따라서 공성 수치가 이렇게 올라가거든요. 최대 백이십이라고 되어 있죠. 이 둘이 들어가면은, 어, 둘이 합쳤을 때 백이십이의 공성치를 넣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일 초당 백이십이.
건설을 하거나 아니면 공-, 상대의 어떤 공성지를 부수거나 할 때 데미지를 백이십이 줄 수 있다 라는 건데, 공성 수치가 좀 높은 애들은 이렇게 되는 거죠. 백삼십육 이렇게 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요게 이제 공성치가 최대로 될 수 있는 게 병력이 이천오백 이상만 돼도 어, 최대의 공성 수치를 낼 수 있다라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어, 공성에 좀 추천드릴 수 있는 영웅은 일 티어는 함무라비다 이런 얘기 있더라고요. 그 다음에 디와드, 그 다음에는 조세핀 정도가 있다. 그래서 여-, 영웅 이제 초반 공략에 보시면 공략에서도 이제 이렇게 있어요. 어, 이건가? 창병이었나? 검사였나? 이렇게 있어요. 공성 중견 용사 검사. 얘네 조, 어, 조합이 가장 높은 공성치를 낼 수 있다라는 거죠. 보시면 아까 봤던 선제 돌파 같은 경우가 공성 데미지를 높여줄 수 있고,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함무라비가 공성치가 가장 높은 친구고, 그 다음에 디와드, 그 다음 조세핀. 거기다 이 스킬 자체도 다 공성 스킬이 있어요. 공성 증가 뭐 이런 것도 있고, 공성 약탈이라 그래가지고 수성에 데미지를 입힌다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조합을 짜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. 그래서 뭐 지금 자기가 영웅 조합을 뭐 이제 사 군까지 짰다. 그럼 네 번째까지 짰으면 다섯 번째 영웅 조합은 이렇게 좀 남는 영웅들로 공성덱을 짜는 것도 좋고, 채집덱을 짜는 것도 좋고, 아니면 이제 번갈아 가면서 이번에 공성이 필요해 그러면 공성덱으로 좀 이렇게 이제 변형을 해가지고 오 군을 공성 위주로 한 번 더 쓰는 게 또 연합에 도움이 될 거고, 거기다 개인적인 어떤 영달로는 어, 개인에게도 좀 도움이 되는 게 이제 첫 번째 공성지, 이렇게 상대에게 먹힌 공성지 말고 첫 번째 점령일 경우에는, 최초 점령일 경우에는 이런 보상이 있어요. 랭킹 보상이 있어요. 아까 말씀드렸던 랭킹 보상인데, 점령적 처치 같은 경우에 이제 뭐 자기가 강하면 강할수록, 자기 부대가 강하면 랭킹이 높겠죠. 요거는 사실 뭐 돈에 의해서, 과금에 의해서 해결되는 부분인데, 공성 랭킹 보상 같은 경우에는 어, 좀 과금이 덜 됐더라도 이런 준비를 잘 하신 분이 또 공성치를 많이 또 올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? 내가 오 군으로 뭐 공성 부대를 활용한다든지, 공성 관련된 스킬을 찍어둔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추가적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좀 마지막으로 이제 이런 얘기를 드리자면, 첫 번째로 수비군을 잡은 다음에 내구도를 깔 수 있다고 했었죠. 그러니까 수비군이 다 죽은 다음에 그때 이제 공성 부대를 보내시면 되겠습니다. 수비군이 다 죽으면 이제 그 어떤 반격하는, 그러니까 대응하는 적군이 없기 때문에 내 공성군이, 공성부대가 안전하게 이 내구도를 깔 수 있어요. 공성부대는 약간 데미지가 좀 약하고, 뭐랄까, 전투력이 약하잖아요. 그래서 수비군이 깎은 다음에, 어, 수비군이 다 깎인 다음에 내구도를 깎기 위해서 어, 공격을 들어가시는 게 알맞은, 어, 공성 방법이다 라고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해서, 어, 공성에 대한 얘기도 좀 진행을 해봤어요. 혹시 뭐 질문 같은 거 있나요?
없으면 여기까지.